<laughs> 자요 하는 거야? <laughs> 로이야, 우리 오늘 병원 가자. 화이팅! 응, 화이팅! 10분 동안 대기합니다. 무슨 생각해? <laughs> 할아버지야. <laughs>
뭐 기분 좋구나 지금.
여러분, 드디어 도희가 2개월이 되었습니다. 도희는 소아과에, 저는 산부인과에 다녀왔어요. 저는 이제 질초음파로 자궁 상태 이제 확인하고 자궁 경부암 검사를 했는데 암 검사 결과는 문자로 알려준다고 했고 자궁 상태는 괜찮아져서 또 바로 임신할 수 있다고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연년생이 되기도 하고 동갑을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조심해야죠. 도인의 예방주사 2개를 맞았고 양쪽 허벅지에 한 대씩 맞았습니다. 수막구균은 선택사항인데 꼭 맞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무료 접종하는 것만 선택을 했습니다. 로타도 원래 유료였는데 아마 얼마 전부터 무료로 바뀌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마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접종을 하면 접종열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아, 어떤 해열제를 먹여야 되냐. 좀 열이 전 제일 무섭거든요. 보니까 진짜 열나서 병원 가면은 검사하는 게 너무 많아서 고생한대요. 그래서 최대한 안 났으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제를 구입하라고 해서 약국에서 구입을 했고, 약사님께 아기 몸무게를 이제 말씀드리면 여기에 적정량을 적어주세요. 그래서 이것부터 시작하면 된다고 하셨고, 뒷면에 이제 연령이랑 무게랑 투여량이 적혀 있는데 연령은 별로 신경 쓰지 말고 몸무게 보면서 이제 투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깨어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거 말고 노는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타인의 모빌도 보여주고 딸랑이로 같이 놀기도 하고 노래도 불러주고 스트레칭도 하고 옹알이 하는 것도 따라하고 해도 너무 시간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이 있고, 제 주변에도 아, 나는 애기랑 놀 때 누워서 같이 책도 봤어, 책을 읽어줬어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책을 데리고 왔습니다. 39권에 2만원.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동물, 나중에 아이들이 좋아할 동물 그림책이랑 의성어 의태어들이 나온 정말 글밥이 적은 간단한 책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 그림책도 이렇게 얘는 캐릭터도 있다가 뒤에 넘기면 실사도 있어요. 저 실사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제가 데려온 책들이 있는데 이거는 좀 저의 개인 취향이에요. 에릭칼의 책입니다. 에릭칼 아시나요? 그래서 에릭칼 책 4권이랑 영어책 다른 거 2권 포함해서 10,000원에 이것도 데리고 왔어요. 에릭칼 책은 많이 안 올라와 있더라고요.
올라와도 그 노부영에서 나오는 에릭 칼이 있어요. 막 CD랑 같이 이렇게 목공으로 되어 있는 거. 근데 그거는 너무 비싸게 올라와 있어서 그냥 이거를 구매를 했고, 저는 좀 큰 책인 줄 알았는데 미니북이더라고요. <laughs> 그냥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내용은 똑같으니까 만족합니다. 제가 이 에릭 칼 책을 좋아하는 이유가 일러스트도 너무 예쁘고 반복되는 구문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좀 도희가 크면 반복되는 구문, 도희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반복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목에도 있던 이 말이 계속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색깔도 되게 딱 단순하죠? 아이들이 좋아하는 생동생동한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재밌는 책이거든요. 원래 큰 책이면은 이 구멍을 애벌레가 막 통과를 하면서 나중에 이야기를 들려줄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너무 작아서 애벌레 인형은 안 될 것 같고 그냥 뭐 두꺼운 털실 같은 거를 통과시키면서 놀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 안 한 게 있어서 도희랑 비슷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2개월 친구들. 저는 처음에 1개월인 줄 알았어요. 너무 저는 도희만 봤으니까. 근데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미 도희랑 거의 1kg가 차이가 났었고, 그래서 그런지 되게 아직 아가아가하고 작고 여리여리하더라고요. 똑같은 딸인데. 그리고 이제 같은 조리원을 썼던 분도 이제 만나서 이제 인사를 나눴는데 분유를 먹는데 이제 1시간을 먹는다 하더라고요. 잘 안 먹어서 겨우겨우 이제 먹인대요. 그래서 저는 도희가 너무 빨리 먹고 너무 잘 먹어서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차라리 잘 먹는 게 낫겠다 이제 싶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1000 넘게 먹어서 그게 좀 고민이었는데 요즘에는 1000은 안 넘기고 적당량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00을 넘겨도 아이가 너무 많이 불편해하지 않거나 그냥 적정 몸무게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언젠가 또 이제 분태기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잘 안 먹는 시기가 와서 그냥 잘 먹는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아까 입 삐죽했잖아. 너 이미지 관리해? <laughs> 울듯 말듯 울듯 말듯. 지금 뭔가 심통 났는데 안아달라고? 쿵따따 쿵따쿵. <laughs> 아이고 잘 본다. 아이 귀여워. 잘 보네 우리 도희. <laughs> 도희야 냄새 맡아볼래? 냄새나? 다시?
분유 먹고 바로 잠든 도희 좀 시켜야 되는데. 그랬어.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그랬어요. 아, 뭐가 그렇게 속상했어. 안기고 싶은 사람 손. 저요. 안기고 싶은 사람 손. 도희야, 이거 주먹 뭐야? 주먹 너무 귀엽잖아. 맛있어? 맨날 이것만 먹는데 안 질려? 귀여워. 지금은 몇 시니? 오케이 구글, 지금 몇 시야?
현재 시간은 오후 7시 28분입니다.
이제 7시 반이네. 아빠는 언제 퇴근할까, 도희야? 아빠 보고 싶지. 엄마는 아빠가 보고 싶어. 지금은 9시입니다. 원래 이때 목욕을 해야 되는데 남편이 아직 집에 도착하지 않아서 자고 있습니다. 오늘 퇴근을 거의 9시 다 돼서 했어요. 남편 보고 싶다. 도희야, 아빠 좀 아빠 봐. <laughs> 어디 보십니까?
아빠빠.
도희 아빠 어디 있어?
귀여워.
도희야, 잠깐 쉬었다 가자. 모빌에, 유모차에 모빌을 달아야겠다. 그치? 도희랑 산책. 얼른 가자. <laughs> 얼른 가자. 아이고. 거의 잠드심. 회장님, 도희 회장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일어나, 애기야. 도희야, 너 희동이 같아. 희동이 알아요? 희동이, 아기 공룡에 나오는 희동이. 아니야? <laughs> 희동아, 도희야. 어, 도희? 희도? 희동? 희동이. 도희, 도희.
저희는 그냥 홈웨어를 입고 왔어요. <laughs> 어리둥절. <laughs> 왜 이렇게 귀엽지?
아들이야?
<laughs> 아니에요.
<laughs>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laughs>
아, 웃겨. 너 너무 근데 오늘 좀 진짜 레알 삼촌박이 같다. 저 살롱 먼저 갈게요. 예쁘다. 에어컨 되네. 응, 그치? 여기는 더 터져. 평지에서 해보는 첫 터미타임. 어머, 동이야, 동이야.
잘하는데?
<laughs> 귀여워.
엄청 잘해.
동이야, 모빌 봐. 엄마 그만 보고. 모빌? 여기.
나는 거미. 거미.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아빠가 키우는 누드야. 누드, 아빠, 도이.
도희랑 닮은 것 같아.
아, 이마가 좀 이상해. 배는 똑같아. 이 되거든요. 흐흐. 널 잡아먹겠다. 반응이 없어. 알았어. 이제.
도희야, 생각해보니 오늘 엄마가 자느라 영상을 안 찍었네. 내일은 많이 찍자. 안녕. 안녕. <laughs> 도희 잘 잤어요? 또또이 희동아 잘 잤어요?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요. 얘 놀랄 줄도 알아? <laughs> 도희야, 메롱 해봐. 너 아까 메롱 했잖아. 메롱.
메롱.
<laughs> 표정 봐. <laughs> 아이 예뻐. 잠만 자는 도희. 주말엔 더 잘 자는 것 같아.
왜 주말에 더 잘 자?
아빠 있어서. 아빠는 잠재우기 신이야, 도희야. <laughs> 잠신. 아빠 다녀오세요. 잘 놀고 있을게요.
네, 엄마랑 잘 놀고 있어.
<laughs> 야, 뭐야? 주먹고기 먹는 거야? 응. 살짝 맛보네. 이게 말로만 듣던 주먹고기? 신기해. 연가 끝? 아직 안 끝났어? 끝났지? 배고프다고 해서 타줬는데 오늘 먹는 게 왜 이렇게 현찮아. 웃으면 다야? 안 먹을 거예요? 거부당한 분야. 엄청 많이 남겼네? 야, 도희, 도희 무슨 일이야? 도희, 도희. 응, 도희, 도희, 너 갑자기 다이어트 해? <laughs> 뭐야, 안 먹어. <laughs> 먹지마, 먹지마. 맛있어, 손수건? 무슨 맛이야? 너 주먹 사탕인데, 너는? 새 옷 생겼네, 도희야. 응, 귀여워. 도희야, 우리 맨날 자느라 터미타임도 못하고, 그치? 너의 관심은 오로지 타이니 모빌. 엄마 좀 봐봐. 도희야, 엄마 좀 봐줘. 모빌 보내. <laughs> 엄마 졌어. 아이고, 예뻐라.